안녕하세요, 안쌤입니다. 최근에 제가 운전하면서 도로에서 이런 차를 봤어요. 운전을 하다 보면 주차를 하고 난 다음에 파킹 기어를 넣고 사이드 브레이크, 주차 브레이크를 채워 주셔야 되는데 이걸 안 채우고 파킹만 그냥 넣는 경우들이 있어요. 이렇게 차가 올라가다가 브레이크를 잡고 파킹 기어를 놓고 발을 바로 떼면 이렇게 차가 꿀렁거리죠. 이렇게 꿀렁거리게 되면 파킹 기어가 빨리 마모가 되고, 이렇게 파킹 기어를 놓고 난 다음 출발하실 때 기어를 드라이브 놓으면 미션에서 두두둑 소리가 날 거예요. 이렇게 두두둑 소리가 납니다. 그러면 이 파킹 기어가 부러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항상 이런 언덕길에서 차를 세우신다 그러면 브레이크를 밟고 파킹 기어를 넣고 사이드 브레이크, 주차 브레이크를 이렇게 채워 주셔야 돼요. 마지막에 브레이크에서 발을 이렇게 띄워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시면 드라이브를 한번 다시 넣어 볼게요. 소리가 나는지. 소리가 안 나죠. 이렇게 주차를 해 주셔야 돼요. 보통 아파트나 일반 주차장에 가시면 다 평지로 돼 있죠. 그런 곳에서도 주차를 하실 때는 항상 브레이크를 밟고 파킹 기어를 놓고 주차 브레이크를 채우는 습관이 들여져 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나도 모르게 오르막인지 내리막인지 판단이 안 될 때가 있어요. 그런 데서 주차를 하실 때 차가 꿀렁거리지 않게 주차를 하실 수가 있어요. 제가 최근에 이런 언덕길에서 비 오는 날 2단 출발하는 영상을 올렸었는데 거기에 이런 댓글로 문의를 주신 분이 계시네요. 저 같은 경우에는 수동차를 20년 이상 운전을 해서 항상 기어를 파킹에 먼저 넣는 습관이 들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올라가다가 브레이크를 밟고 파킹을 넣고 주차 브레이크를 이렇게 당기는 습관이 들어져 있어요. 요즘 다른 동영상에서 이런 언덕길에 주차를 하실 때 이렇게 올라가다가 브레이크를 잡고 기아를 N으로 빼고 주차 브레이크를 잡고 발을 띄었다가 파킹을 넣으라는 영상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하셔도 돼요. 하지만 여기에서 제일 중요한 건 브레이크를 꽉 밟는 거예요. 바퀴가 브레이크를 꽉 밟아서 안 움직이게 브레이크를 꽉 밟고 난 다음 파킹 기어를 먼저 넣든 사이드 브레이크 이렇게 먼저 채우든 별 상관이 없어요.